오늘 말씀은 혹시 하나님이 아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유 없이 억울한 자리에 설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차마 입에 올릴 수 없는 말을 들었을 때, 전혀 사실이 아닌 오해를 뒤집어 썼을 때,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은 고요하이 무너지지요. 억울함은 예고 없이 찾아와서 사람의 중심을 뒤흔들어 놓는 것 같습니다. 억울함은 누가 칼로 찌르지 않아도 피가 나는 경험이지요. 차라리 상처가 눈에 보이면 좋겠다라고, 그래서 설명이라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러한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음은 얼룩지고 가라앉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너지지요. 그럴 때 내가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억울하다고 억지로라도 해명을 하고 싶어지지요. 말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고, 가만히 있으면 바보가 되는 것 같고, 설명하지 않으면 그대로 굳어질 것 같아서 입을 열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마음은 더 엉키고 그 억울함은 감정을 부풀게 하여 믿음까지 먹어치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억울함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신앙을 겨누는 유혹이 되기도 하지요. 억울함은 인간 존재의 깊은 자리를 건드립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는지 몰라줄 때, 얼마나 애쓰며 견뎌냈는지를 모른 채 손가락질할 때 우리는 마음속 어딘가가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억울함은 늘 고독한 것 같습니다. 그 감정을 아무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외로운 밤이 있고, 억울함은 기도할 힘마저 앗아버리는 무거운 안개처럼 우리의 영혼을 누르기도 하죠. 하나님 보고는 계십니까? 라는 질문이 우리의 가슴 속에 조용히 울릴 때 우리는 비로소 신앙의 실전 앞에 서게 됩니다. 믿음이란 바로 그 자리에서 비로소 진짜를 드러내지요. 고요히 견디는 자리, 아무 말 없이 지나가는 길, 하나님만 아시리라는 믿음 하나 붙잡고 걸어야 하는 그 길에서 신앙은 단순히 지식이나 감정이 아님을 보여주지요. 그래서 억울함은 단지 인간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묻는 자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 나를 증명하고 싶은 본능과 하나님께 나를 내어 맡기고 싶은 믿음이 격돌하는 자리, 그곳이 바로 신앙의 시험대이죠.
다윗은 그러한 자리를 지나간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세운 왕권에서 쫓겨나고 사랑하던 아들의 반역으로 도망자가 되어버린 날, 그는 흙을 머리에 덮고 맨발로 울며 예루살렘을 떠났습니다. 이미 상한 마음인데 그 길 위에서 한 사람이 다윗을 향해 저주를 퍼붓고 돌을 던지죠. 사람은 약해져 있을 때 말 한마디에도 무너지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억울함 앞에서도 칼을 들지 않았습니다. 감정이 아닌 믿음으로 해석하고 정당함이 아닌 하나님의 손길을 더 깊이 바라보며 고개를 숙였죠. 억울한 상황 앞에서 우리가 다윗을 보며 배우는 것은 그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는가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반응하려 들고 감정은 대꾸하라라고 소리치지만 믿음은 잠잠히 걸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억울함은 우리를 잠시 멈춰 세우는 것 같지만 오히려 더 깊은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그 통로를 걷는 사람은 세상의 말에 귀를 닫고 하나님의 시선에 귀를 열게 되지요. 그리고 그 길 끝에서 우리는 억울함이 무의미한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응답을 담는 그릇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억울하십니까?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말 앞에서 마음을 움켜쥐고 계십니까? 그 억울함 속에 담긴 주님의 시선을 오늘 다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혹시 하나님이 아시리라. 이 한마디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가장 깊은 고백이죠. 그 말은 해명하지 않겠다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믿음을 내어놓겠다라는 결단이기도 합니다. 물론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은 여전히 아프고 억울합니다. 믿음을 말하면서도 속은 타들어가지요. 그래서 결국 신앙은 결국 선택인 것 같습니다. 감정이 날 이끌기 전에 믿음이 나를 붙들 수 있도록 내가 어떠한 시선을 따라갈지 정하는 일이겠죠. 억울함이 깊어질수록 더 분명히 드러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단지 평안할 때만이 아니라 억울하고 상한 순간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붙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다윗을 통해 배웁니다. 이제 그의 발걸음을 따라가며 믿음이 어떻게 억울함을 품고 걸어가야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지금 전혀 예상치 못한 자리에 서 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었고 하나님께 기름을 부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국가적 영웅이었죠. 그런데 지금 그는 자신의 아들에 의해서 왕좌에서 밀려났고 백성들의 시선 속에서 맨발로 도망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어쩌다 이토록 깊은 수렁에 빠졌을까? 다윗의 심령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시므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의 말은 차라리 칼보다도 더 아프고 날카롭습니다. 시므이는 다윗에게 소리치며 말합니다. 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이것은 단순한 저주가 아닙니다. 그는 다윗의 지난 과거, 특히 사울 가문과의 관계를 끄집어내어 공격하죠. 물론 시므이의 말은 왜곡된 해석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인 적도 없고 그의 집안을 몰살시킨 적도 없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사울을 죽일 기회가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손을 대지 않던 사람이었죠. 하지만 시므이는 자신의 분노를 하나님의 말씀처럼 포장해서 다윗을 찌릅니다. 이처럼 사람은 언제든지 진실보다 감정을 앞세우기 쉽죠. 시므이는 지금 다윗을 공적으로 심판하고 있다라고 착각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진실은 중요하지 않죠. 누군가 분노하면 그 감정이 곧 진실이 되고 그 말이 정의가 돼버립니다. 말이라는 돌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고 사람들은 때를 놓치지 않고 그것을 던집니다. 그 돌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죠. 그저 던지고 맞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다윗의 반응입니다. 다윗은 침묵합니다. 그는 시므이에게 어떠한 해명조차 하지 않습니다. 억울한 말을 정면으로 반박하지도 않고 함께 있던 신하 아비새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라고 했을 때에도 다윗은 아비새를 말립니다. 다윗이 말한 한 마디가 모든 것을 대변하지요. 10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그는 지금 이 상황을, 이 돌과 말과 저주를 감정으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해석하려고 다윗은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믿음이란 단어가 단순한 신념이 아니라 해석의 방식이라는 것을 볼 수 있죠. 믿음은 지금 내 앞에 벌어지는 일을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억울한 말을 들었을 때 상처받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면 다 이유가 있겠지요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태도, 이 태도가 바로 믿음인 것이죠. 그 믿음은 현실을 바꾸진 않지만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붙잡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마음이었죠. 우리는 억울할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려고 합니다. 말로 응수하고 내 입장을 설명하고 진실을 증명하려 들고 내가 옳다는 것을 알리고 싶어 합니다. 그것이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능이죠. 하지만 믿음은 그 자리에 머물지 않습니다. 믿음은 감정의 본능을 꺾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게 하죠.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더 크게 보이는 용기입니다. 다윗은 시므이의 말을 그냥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들으면서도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조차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면 그 안에 무엇이 있는가? 그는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뜻에 더 집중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시선입니다. 상황을 바로잡기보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손을 찾는 태도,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죠. 그리고 놀랍게도 다윗은 그 말들이 하나님의 자신의 죄와 연약함을 기억나게 하는 통로일 수 있다고까지 생각합니다. 혹시 이 저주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선으로 갚아주지 않을까? 이 말은 단순한 소망이 아니라 회개의 자리로 나온 고백입니다. 그는 억울함을 변명으로 사용하지 않고 자신의 연약함을 돌아보는 통로로 삼고 있습니다. 믿음은 억울함마저도 나를 낮추는 자리로 사용하게 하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감정은 언제나 우리를 몰아붙입니다. 그리고 그 말에 대답하라고, 그 사람에게 따지라고, 억울함을 풀라라고 소리칩니다. 그러나 믿음은 다르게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이 아신다.
그 말 한마디가 우리의 마음을 붙듭니다. 감정보다 믿음을 선택한다는 것은 해명 대신 기도를, 분노 대신 침묵을, 보복 대신 기다림을 택하는 것이죠. 그것은 결코 수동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 신뢰하는 능동적인 결단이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향해 시므이 같은 소리가 들려오고 있다라면 다윗처럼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감정보다 믿음을 먼저 선택하십시오. 말하고 싶은 마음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은 침묵하는 자를 잊지 않으시고 눈물로 견딘 자를 선으로 이끄시는 분이시죠. 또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어하죠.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혹은 이건 너무나도 지나칩니다라는 그 말에 내가 옳다라는 외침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것이 때로는 정당한 항변이고 억울함을 풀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비새의 반응은 바로 이러한 정서를 대변해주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므이의 계속되는 저주를 듣고 그는 분노하며 이야기하죠. 9절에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아비새의 이 말은 충성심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무례하고 악한 자의 행동을 가만히 두는 것은 불의이며 고통받은 왕을 대신해서 나가는 것이 신하로서의 도리라고 여겼을 것이죠. 이러한 반응은 인간적으로 매우 타당하고 이해할 만합니다. 우리도 그러한 말을 들으면 속이 시원해지고 그래, 그 정도는 해줘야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말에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응답합니다. 10절에 보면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 말은 단순한 거절이 아니죠. 다윗은 지금 이 상황을 보는 시선의 깊이가 아비새와 다르다라는 것이죠. 아비새는 분명 이 문제를 옳고 그름의 문제로 보고 있지만 다윗은 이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다시 들여다보는 기회로 삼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중요한 것은 시므이의 잘잘못이 아니라 내가 이 억울한 자리에서 어떠한 태도로 서 있는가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신앙의 갈림길을 만나게 됩니다. 억울함 앞에서 선택할 수 있는 두 길이 있죠. 하나는 정당함을 증명하려는 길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내가 옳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내 입장을 변호하는 길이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 중심을 돌아보는 일입니다. 나는 지금 어떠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는가? 하나님이 보시는 내 태도는 어떠한가? 신앙은 언제나 후자의 길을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누가 옳으냐보다 누가 낮아지느냐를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다윗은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다윗은 이 상황 전체를 하나님이 허락하실 수도 있다라는 믿음의 시선으로 해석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억울한 일을 당했지만 그 억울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과 태도를 점검하시고자 하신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이 억울한 자리에서 어떠한 마음으로 서 있습니까? 사람들 앞에서 내가 옳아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낮아지고 있는가, 깨지고 있는가, 기다릴 수 있는가를 점검해야 하죠. 신앙의 깊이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서 나 자신을 내려놓는 태도에서 시작이 됩니다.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를 허용합니다. 다윗이 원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혹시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자신의 교만함을 낮추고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것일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는 억울함을 부인하지 않았지만 그 억울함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자신의 자세이죠. 이것이 진정한 겸손이고 깊은 신앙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종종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억울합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말보다 중심을 보시죠. 그 억울한 자리에서 너는 지금 나를 신뢰하고 있느냐? 너는 정당함보다 나를 의식하며 서 있느냐라는 그 물음 앞에 우리는 머뭇거립니다. 정당함은 증명해야 하지만 태도는 조용히 드러나기 때문이죠.
누군가의 왜곡된 말로 인하여서 상처받고 누명을 쓰고 누군가 대신 싸워주기를 바라고 계십니까? 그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태도를 지키는 것입니다. 정당함은 시간이 지나면 드러날 수 있지만 지금 이 순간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그 태도는 지금도 하늘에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묵묵히 서시기 바랍니다. 억울함을 붙들고 울면서도 그 중심을 하나님께 내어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 앞에서도 해명하지 않았고 아비새의 칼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그는 마침내 이렇게 이야기하죠. 12절 말씀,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여기에는 다윗의 내면에서 일어난 가장 깊은 믿음의 움직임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는 이제 저주의 상황을 넘어 그 상황을 주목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이 말은 운명론적인 체념이 아닙니다. 그는 어쩔 수 없는 일이니 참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죠. 그는 하나님 앞에서 모든 판단과 응답을 맡기겠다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혹시 하나님께서라는 표현은 불확실성의 표현이 아니라 겸손한 신뢰의 표현입니다. 내가 다 보지 못하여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결국엔 하나님이 가장 정확하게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여기서 다윗은 자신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고스란히 올려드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 해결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억울함을 눌러 삼키는 것도 아니고 상대를 설득하려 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단지 말없이 걸어가며 하나님을 신뢰하지요. 이 모든 것이 바로 잠잠히 기다리는 자의 모습입니다. 침묵은 말하지 않음이지만 잠잠함은 마음을 흔들리지 않게 붙드는 영적 자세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혼의 고요함이죠. 신앙은 어느 때보다 기다림에서 드러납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시간을 그저 흘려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기다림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가장 구체적인 행위이죠.
그래서 다윗은 지금 기다립니다. 그리고 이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감찰하고 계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감찰한다라는 것은 단순한 관찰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이 단어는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고 끝까지 놓지 않으시며 반드시 판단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하나님은 단지 우리 곁을 스쳐 지나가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속 깊은 자리까지 헤아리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러한 때를 그냥 지나칩니다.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고 말해도 소용없는 순간들, 억울함이 겹겹이 쌓여가고 설명할 기회조차 없을 때, 그럴수록 우리는 내 손으로 무엇인가를 해결하고 싶어지죠. 정리하고 싶고 해명하고 싶고 사람들을 설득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 안다. 내가 다 보고 있다. 내게 다 맡겨라. 본문의 마지막인 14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가서 거기서 쉬니라. 이 장면은 단지 육체의 피곤함만이 아닙니다. 마음의 피로, 감정의 고갈, 억울함을 삼켜가며 걸어온 무거운 침묵의 여정을 의미하지요. 그러나 다윗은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갑니다. 싸우지 않고 입증하지 않고 말없이 믿음으로 걷는 길, 그 길 끝에서 그는 마침내 한숨을 쉴 수 있는 자리에 이르게 되지요. 이것이 잠잠히 기다리는 신앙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평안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결국 하나님이 준비하신 쉼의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그 쉼은 억울함이 풀려서 오는 것이 아니죠. 아직도 사람들은 다윗을 오래 오해하고 있고 시므이는 멀쩡하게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 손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안식을 얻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윗의 걸음을 따라왔습니다. 왕이었지만 도망자가 되었고 억울한 저주를 들었지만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 변호할 수 있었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말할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는 자신의 억울함을 들고 하나님 앞에 조용히 겸손히 섭니다. 그리고 고백하죠. 혹시 하나님이 아시리라. 이 고백은 낙담한 자의 한숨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는 자의 확신이며 신앙의 가장 정직한 언어였습니다. 억울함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설명해도 이해받지 못하고 침묵해도 오해받는 그 자리는 참으로 괴롭고 힘든 자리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억울함은 우리가 끌어안고 싸워야 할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야 할 자리라고. 로마서 12장 19절을 보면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신명기 1장 30절을 보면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하나님은 우리가 흘린 눈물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참아낸 억울함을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 힘이 없어서 침묵한 것이 아닙니다. 그의 곁에는 칼을 든 장수가 있었고 단칼에 시므이를 처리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선택합니다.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에 하나님의 판단을 의지하는 길을 선택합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의 길이죠. 그가 택한 침묵은 비굴함이 아니라 믿음이었고 그의 기다림은 체념이 아니라 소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억울한 상황 가운데 계십니까? 말해도 변명처럼 들릴까봐 입을 다물고 도무지 이해받지 못하는 고통 속에 살고 계십니까? 억울한 마음이 잠 못 이루게 하고 설명하고 싶은 마음이 가슴을 후벼 팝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다윗처럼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다 알지 못해도 하나님만은 아십니다. 하나님, 이 억울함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판단도 해석도 갚음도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이 고백은 우리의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 감정을 올려드리는 신앙의 행위입니다. 억울함은 내가 풀어야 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야 할 기도 제목인 것이죠. 내가 침묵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내가 멈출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며, 내가 기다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억울함을 움켜쥐고 해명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손을 놓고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성령께서 도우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말로도 기도로도 억울함을 표현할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말씀 없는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 안에 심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억울함을 견디는 우리 곁에 하나님의 임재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코 혼자 걷지 않습니다. 말보다 깊은 언어는 삶이고 삶보다 깊은 기도는 바로 침묵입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기다림 속에 하나님은 움직이시죠. 억울함을 잠잠히 견딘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보다 더 잘하시고 더 공의로우시며 더 정확하게 갚아주실 것임을 분명히 믿는 신앙의 태도입니다. 이제 사랑하는 여러분, 손을 놓으십시오. 움켜쥐고 있던 억울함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더 이상 스스로를 증명하려 애쓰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아십니다. 사람은 몰라도 세상은 외면해도 하나님은 아시죠. 그 한마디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아시고 기억하시고 선하게 일하실 것입니다. 오늘 다시 그 믿음으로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말보다 삶으로 증명하시고 침묵이 약함이 아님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온전히 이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붙잡아 그 길을 다 걷고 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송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